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테크의 흐름을 살펴보는 IT 뉴스. 지금 보시는 영상은 러비뉴스입니다. 엔비디아는 미국의 대중 수출 제한 강화로 인해 상당한 제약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중 소비자용의 지포스 알티엑스 사공구공까지 제한됨으로 인해서 소비자 시장까지 혼란스러워졌는데요. 미국 시장에서 알티엑스 사공구공의 가격이 올라가고 있고 국내 시장에서도 알티엑스 사공구공의 가격은 최근 이삼십만 원 수준의 급격한 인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 정부의 중국 시장에 대한 알티엑스 사공구공 수출 제한이 대략 십일월 십칠일부터 시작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 상황에서 엔비디아와 파트너사들은 사전에 중국 시장에 알티엑스 사공구공을 공급하기 위해 현재 생산량을 늘리기 위한 최선을 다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물론 알티엑스 사공구공의 중국 수출 제한이 언제부터 적용될지는 지켜봐야 되겠지만 오히려 알티엑스 사공구공의 생산량 증가가 인상된 알티엑스 사공구공의 시장 가격을 낮추는데 영향을 줄 수 있기를 기대해봅니다. 네, 엔비디아의 주력 AI 칩은 에이백 그리고 에이치백입니다. 그리고 기존 미국의 수출 제한을 회피하기 위해 설계된 AI 칩이 에이팔백 그리고 에이치팔백이 있습니다. 왜 모델명이 백에서 팔백으로 바뀌었는가에 대해서는 중국인들이 가장 좋아하는 숫자가 팔이기 때문에 팔백 넘버링을 사용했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뭐 큰 의미가 있는 건 아니고 어쨌든 그만큼 중국 시장을 타켓으로 한 제품이었지만 강화되는 대중 수출 제한으로 인해 엔비디아는 중국 전용 모델인 에이팔백과 에이치팔백의 수출이 어려워졌습니다. 이로 인해 주가마저 타격을 입게 된 엔비디아는 에이팔백과 에이치팔백의 판매 지역을 확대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이 중국 시장이라는 판매처가 막히면서 기존 시장에 없던 모델이 추가로 등장한 꼴이지만 관계자의 멘트에 따르면 엔비디아의 AI 관련 지피유 수요가 상당하기 때문에 아마 수요를 감안할 때 해당 모델들은 빠르게 소진될 것으로 예상한다고 밝혔습니다. 어쨌든 엔비디아는 발빠르게 상황에 대처를 하고 있습니다. 십일월 이십일일로 예정된 삼 분기 실적 발표를 앞두고 한때 삼백구십 달러 선까지 떨어졌던 주가는 시월 삼십일일 이후 십삼 퍼센트 증가해 현재 사백오십 달러 선까지 회복을 했습니다. 최근 주가가 급등한 기업은 또 있습니다. 바로 에이엠디입니다. 에이엠디는 십일월 들어 십팔 퍼센트 가까이 주가가 상승했습니다. 얼마 전 공개된 삼 분기 재무실적 발표에 영향이 컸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삼 분기 총매출 오십팔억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사 퍼센트가 상승했습니다. 세부 사업별 현황을 살펴보면 데이터 센터 매출의 경우 십육억 달러로 전년 동기와 동일한 수준의 매출을 기록했지만 전분기 대비 이십일 퍼센트 매출이 증가했습니다. 클라이언트 사업부의 매출은 십오억 달러로 라이젠 모바일 프로세서의 판매 증가로 인해 전년 동기 대비 사십이 퍼센트 매출이 증가했으며 전분기 대비 사십육 퍼센트 매출이 증가했습니다. 이 게이밍 사업부의 매출은 십오억 달러로 전년 대비 팔 퍼센트가 감소했으며 전분기 대비 오 퍼센트가 감소했습니다. 세미커스텀 수익 감소가 영향을 미쳤으며 그나마 라데온 지피유 판매 증가로 인해서 손실 부분이 일정 상쇄되었다고 밝혔습니다. embedded 사업부 매출은 십이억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오 퍼센트가 감소했습니다. 통신 시장의 매출 감소가 영향을 미친 것으로 분석되고 있으며 전분기 대비 십오 퍼센트 매출이 감소되었습니다. 하지만 에이엠디가 긍정적으로 평가받고 있는 건 현재 에이엠디의 주력 사업으로 볼 수 있는 서버 시장과 에이아이와 관련된 데이터 센터 쪽과 클라이언트 사업부의 성장세가 괜찮다는 겁니다.
특히 이천이십삼 년은 전반적으로 시장 상황이 AI 및 데이터 센터로 편중되어 있는 상황에서 나름 잘 따라가고 있다고 볼 수가 있을 겁니다. 뭐 AMD 주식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네, 따뜻하시겠네요. 자, 여러분들은 앞으로 프로세서의 성능을 따질 때 AI 성능도 챙겨야 될 것 같습니다. 최근 인텔 및 AMD 그리고 엔비디아까지 AI 관련 성능을 강화한 씨피유를 내놓을 것이라는 소식이 계속 들려오고 있습니다. 자세한 소식은 우측 상단에 링크를 띄워드릴 테니까 관련 뉴스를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이크로소프트가 본격적으로 윈도우 오에스의 AI 기능을 대폭 추가하는 움직임을 보이면서 이제 프로세서의 AI 성능이 상당히 중요해진 거죠. 일단 마이크로소프트가 맛보기로 내놓은 듯한 윈도우 일레븐 이십삼 에이치 투 업데이트에서는 윈도우 오에스 내장 지피티 챗봇이라고 볼 수 있는 코파일럿이 본격적으로 등장했고, 또 윈도우 그림판에 등장한 AI 이미지 생성 기능, 그리고 내장 비디오 편집기 클립챔프의 AI 편집 기능 등 다양한 AI 관련 기능을 오에스에 포함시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움직임을 반영하듯 인텔도 최근 AI 성능 강화를 메인으로 내세우고 있으며, 에이엠디의 경우 최근 루머에 따르면 이천이십오 년 등장할 AMD 모바일 프로세서 라인업에서 AI 성능을 대폭 향상시킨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현재까지의 루머를 감안해 볼 때 새로운 윈도우 십이가 이천이십사 년과 이천이십오 년 사이에 나온다고 한다면 이제 프로세서 시장은 AI 처리 성능이 프로세서의 성능 지표에서 상당히 중요해질 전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근 에이엠디는 삼 분기 실적 발표를 진행하면서 에이엠디의 엠아이 삼백 엑스 가속기에 대한 기대감을 밝혔습니다. 에이엠디는 올해 들어 AI 시장의 점유율 증가를 희망했고, 또 회사의 전반적인 비전을 에이아이로 전환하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엔비디아가 독점하고 있는 AI 시장의 본격적인 진입을 원하고 있죠. 에이엠디가 자사의 엠아이 삼백 엑스 가속기에 대해 기대를 가지는 이유는 현재 엔비디아의 부족한 공급 상황으로 인해 고객들이 대안을 찾고 있고, 에이엠디는 엠아이 삼백 엑스 가속기와 더불어 하드웨어를 서포트하기 위한 소프트웨어 생태계도 어느 정도 준비를 마쳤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쯤에서 지난 팔월에 있었던 에이엠디의 루머를 다시 생각해볼 필요가 생겼습니다. 지난 팔월 에이엠디는 차세대 알디엔에이 포 아키텍처를 기점으로 매니아 그래픽 부분에서 철수할 것이라는 소문이 있었습니다. 이는 에이엠디가 엔비디아의 하이엔드군과 경쟁하고 있는 나비 삼십일 실리콘의 후속 제품을 내놓지 않을 것이라는 의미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 AMD 입장에서 고급형 하이엔드 칩을 개발하고 또 공급하는 것에 비용적인 부담을 느끼고 있다고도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시장 점유율 측면에서도 엔비디아에 계속 치이는 상황이고, 라데온 칠천 시리즈에서도 칠천구백 엑스티엑스라든지 칠구오공을 생각해본다면 공급이 원활하지 못했었죠. 여기에 채굴 시장 수요도 크지 않은 상황에서 하이엔드급 제품에 대한 매력은 더 떨어졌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루머는 에이엠디가 향후 알디엔에이 포 아키텍처에서는 칠백 라인급 이하의 모델에 집중할 것이라는 예측입니다. 자, 이렇게 된다면 엔비디아의 중급기 시장과 인텔의 차세대 배틀메이지 제품군과 시장 경쟁이 더 치열해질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에이엠디가 엠아이 삼백 엑스 가속기로 AI 지피유 시장에 제대로 힘을 주고 재미를 보겠다고 나섰고, 이를 증명하듯 이번 실적 발표 후 리사 수 씨이오는 실적 관련 회의에서 데이터 센터 지피유 매출 증가와 이천이십사 년 성장 예상치를 강조했고, 이를 위해 엠아이 삼백 엑스와 같은 가속기 생산을 위한 파운드리 할당 최대화를 목표로 하고 있고, 이를 위해 매니아급 하이엔드 지피유 부분을 희생할 것이라는 소문이 힘을 얻고 있습니다. 실제로 알엑스 칠천구백 시리즈는 출시 일 년이 가까워지고 있지만 특별히 후속 제품이라든지 리프레시 관련 루머도 없는 상황을 본다면 그렇죠. 네. 좀 상황이 그렇습니다. 자, 이와 같은 상황, 그러니까 오피셜 정보와 루머 등 모든 상황을 염두에 봤을 때 만약 루머가 사실이라고 가정을 한다면 대략 이런 상황을 우리는 예상을 해볼 수가 있을 겁니다. 일단 엔비디아는 현재 루머로 나오고 있는 슈퍼 그래픽카드를 내놓으면서 기존 사천 시리즈를 한 번 더 활용할 겁니다. 그리고 에이엠디가 공격적으로 새로운 제품에 대한 움직임, 그중 하이엔드급에 대한 움직임을 보이지 못한다면 엔비디아의 세대교체 움직임은 상대적으로 느려질 수 있습니다. 에이엠디가 AI 지피유 시장에 공격적으로 들어오고 생산량까지 밀어붙인다면 엔비디아 역시 최대한 생산량을 확보하려고 할 겁니다. 이렇게 된다면 일반 소비자 시장에서 하이엔드급 그래픽카드 공급에 타격을 입을 수도 있다는 거죠. 결국 하이엔드 제품 쪽은 지금보다 공급이 부족하고 가격은 아름답고 세대 교체는 느려지는 최악의 시나리오를 예상해 볼 수도 있다는 거죠. 물론 이건 어디까지나 추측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엔비디아가 그랬듯 에이엠디의 AI 지피유 시장의 집중이 소비자 시장의 게이밍 그래픽카드에는 부정적인 영향을 줄 가능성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새로운 소식을 가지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아토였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고맙습니다.